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에스겔 3장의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귀한 복음의 사역들을, 사명들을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습 속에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복음의 은혜가 많은 이들에게 흘러갈 수 있는 귀한 주님의 자녀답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부르시고 그를 바빌론에 사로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보내시면서 오늘 그 소명의 내용들을, 그 장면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두루마리를 하나 보여주시면서 그곳에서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가득 담겨져 있는 이 두루마리를 보게 하시고 이것을 입을 열어서 먹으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가득한 하나님의 그 심판의 말씀이지만 에스겔 선지자에게 이것을 먹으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3절의 말씀과 같이 그것을 입에 넣었더니 그 입이 달기가 꿀 같게 되어졌다라고 에스겔 선지자의 고백을 보게 되어집니다. 지금 에스겔 선지자가 가서 전해야 할 말은 그들에게 있어서는 슬픔과 아픔이 가득한, 애가와 애곡이 가득한, 그리고 그들의 불순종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라는 두려움의 말씀이지만 그것이 우리의 안에 들어오게 되어지면 그것이 고통과 아픔과 슬픔이 아니라 우리의 입에는 달게 되어지는, 꿀같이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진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입에 쓴 것이 이제 약인데요. 쓸수록 어떻다고 합니까? 예, 효과가 좋다 그러죠. 좋은 약이다 이러죠. 예, 입에 달면 어떻습니까? 예, 이빨이 상하고, 그렇죠? 몸에 안 좋다 이런 얘기가 있죠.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비록 듣기에는 거북함이 있고 또 그 말씀을 들을 때는 슬픔이 찾아오고 또 그 말씀을 들을 때에는 두려움이 찾아오는 그런 말씀인 것 같지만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에, 그 말씀을 들어 순종할 때에, 그 말씀의 은혜가 비로소 우리 안에 경험되어질 때에는 그 어떠한 것보다도 달다, 은혜가 되어진다라는 것을 오늘 에스겔 선지자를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전해야 할 복음이 바로 이러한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참 다른 사람 듣기에 편하게 들려지고, 아, 축복이다, 축복이다, 참으로 복됩니다, 은혜가 됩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납니다, 남들이 듣기에 참 듣기에 좋은 복음이라면 우리들도 전하기에 어떻게 편하지요. 부담 없이 전할 수 있겠지요. 그러나 세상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이, 죄의 종노릇 하던 이들이 하나님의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는 거북함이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죄인입니다 라고 전할 때에 내가 무슨 죄를 그렇게 졌냐고, 내가 뭔 잘못을 했냐고 이렇게 따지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시지 않습니까? 듣기에는 거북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 복음이 소화하기에는 참 어려움이 있어 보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 말씀이, 그 복음이 우리에게 들려지고 그들에게 들려져서 그 말씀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나타날 때에 비로소 은혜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다시 살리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는 고백을 하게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복음을 전하는 것이 때로는 어려움이 있고 거북함이 있고, 그들이 들을 때에 때로는 그것을 듣지 않으려 할 때에도 주의 말씀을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복음을 전할 때에 가장 능력 있고 효과적인 말씀은 어떤 말씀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에스겔 선지자가 그것을 배에 넣었다, 그리고 창자에 가득 채웠다라는 고백이 나옵니다. 여러분, 가장 효과적인 전도의 말씀은 우리에게 주어진 말씀을 내가 완전하게 소화되어질 때에, 그 말씀이 정말 내가 은혜로 고백되어질 때에, 그 말씀을 내가 누릴 때에, 그 말씀을 내가 경험했을 때에 간증과 같이 고백되어지는 말씀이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에 있는 이 기록된 수많은 말씀 가운데에 하나님께서는 수많은 많은 사람들, 믿음의 선진들을 통하여 그들이 경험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고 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읽고 들을 때에 얼마나 그것이 우리에게 큰 은혜가 되어집니까? 세상에 있는 많은 영혼들에게도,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때에 이 말씀을 잘 이해하지 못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경험한 하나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것들을 그들에게 간증으로 나누고 우리의 삶을 나눌 때에 비로소 하나님의 그 역사하시는 놀라운 은혜가 그들에게도 임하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래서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셨던 그 말씀들을 우리가 깨닫고 적용하여 그들에게 나눌 때에, 그들에게 비록 들을 때에는 불편하지만 그 말씀의 능력이 그들을 사로잡아 그들 또한 하나님의 은혜를 저와 여러분과 같이 고백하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 주일학교나 우리 교회학교 다음 세대 아이들을 말씀으로 가르칠 때에 사실 말씀의 내용이 참 아이들에게 듣기에는 지루하고 딱딱하고 어려운 말씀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선생님들이, 우리 부모님들이 그 삶 가운데 경험케 하셨던 하나님의 그 은혜들을 아이들과 나눌 때에 나의 하나님이 그 아이들의 하나님이 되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그 야곱의 그 하나님, 그 아버지 때 할아버지 때 경험했던 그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믿음의 선진들과 같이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이, 우리 다음 세대들 또한 그렇게 우리가 나누는 하나님의 은혜들을 통하여 하나님을 자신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는 것은 가서 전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붙들고 그 말씀이 내 입에 꿀보다 더하다, 달다, 그 은혜를 고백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걸로 머물러 끝내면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는 가서 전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물이 고여 있으면 썩게 되어집니다. 물이 고여 있으면은 더 이상 물로서의 가치가 떨어지게 되어지죠. 하나님의 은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을 때에, 말씀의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셨을 때에, 이것을 비로소 흘려보낼 때에 하나님의 놀라우신 역사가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물이 흘러갈 때에 생명의 놀라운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물이 흐를 때에 풀이 자라나고 나무가 뿌리를 뻗어 그 물을 통하여 자라나고 든든하게 세워져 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은혜가 있으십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있으십니까? 이제는 우리가 결단하여 가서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가서 전해야 하는 이들은 누구입니까? 오늘 말씀에 보면은 지금 하나님께서는 포로로 끌려갔던 같은 민족의 이게 말씀을 증거하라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바벨론으로 끌려가서 지금 이제 전쟁에 포로된 그들에게, 노예인 그들에게, 같은 민족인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다른 민족 해외에 나가서 전혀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증거하는 것이 아니라 너의 민족, 같은 언어를 쓰고 있는, 그러나 지금 포로로 끌려간 그들에게 말씀을 전해라라는 것입니다.
먼저는 포로로 끌려간 그들의 상황입니다. 그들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말씀이 들려지겠습니까? 너무나 힘들고 고통 가운데, 비통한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에게 들려지기가 참 쉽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가서 전하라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주변에 있는 이들에게, 어렵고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여러분 주변에 복음이 필요한 이들을 살펴보시고 그들에게 가서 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할 때 어떨 때 신앙생활 열심히 잘할 수 있습니까? 많은 이들이 열심히 봉사하다가도 봉사직을 내려놓을 때에 너무나 힘들어서요, 너무나 바빠서요, 야, 내가 지금 봉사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요 라고 하면서 봉사를 내려놓을 때가 있습니다. 가끔 심방하면서 어떻게 기도 생활 좀 하고 계십니까 하면, 목사님 너무나 바빠가지고 기도할 시간이 없어요. 요즘은 너무나 힘들어서 기도가 되지 않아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또한 있습니다. 예배 자리에 좀 이제 나오셔야죠. 수요일, 금요일 하나님이 정해주신 은혜의 시간, 그 복된 시간 나오셔야죠 라고 하면, 제가 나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서요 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물론 때론 어렵고 힘들고 바쁘시고 결코 쉽지는 않으시겠죠. 그러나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넉넉한 시간이 아닙니다. 풍성한 물질이 아닙니다. 뭔가 여유로움으로 말씀을 듣고 읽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것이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어렵고 힘든 그 순간에, 괴롭고 삶이 절망 가운데 있을 때에 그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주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말씀을 통하여 그들이 회복되어질 때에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바쁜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일어설 때에 하나님이 놀라운 회복의 역사를 그 입에서 꿀보다 더 닮을 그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는 날이 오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 지금 에스겔이 복음을 증거 가서 전해야 할 그들은 포로로 끌려간 이스라엘 민족 자신의 동족이었습니다. 어렵고 힘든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들에게 주의 말씀이 희망이 되어 그들에게 복음이 들려지게 해야 된다라고 하나님은 말씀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또한 이 말씀을 기억하여 어렵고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오히려 주의 말씀을 담대히 증거하여 그들이 그 어려운 가운데에 말씀으로 회복되어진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는 같은 언어를 쓰고 있는 민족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가장 가까운 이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 전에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시면서 우리 다음 세대 청소년 청년들이 미전도 종족, 미전도 종족, 해외에 나가면은 전혀 복음을 듣지도 알지도 못하는 민족들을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 세대가 벌써 그렇게 되어졌습니다.
복음이 도저히 전해지지도 않고 들려지지도 않은 아이들이 바로 우리 다음 세대, 우리 자녀 세대라는 것입니다. 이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 듣습니까? 아이들이 얼마나 듣기 싫어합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서 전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같은 언어를 쓰는 같은 종족인 이스라엘 백성에게 에스겔 선지자 보고 가서 전하라는 것입니다. 네가 어렵고 힘들고 슬프고 절망이 있고 그리고 심판의 이야기인 것 같은 이 말씀이지만 그것을 배에 채우고 그것을 먹고 창자에 넣게 하여 네가 받은 은혜대로 그것을 증거하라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가장 가까운 이들에게, 우리 자녀 세대들에게 담대히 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기도만 하지 마시고 가서 주의 복음을, 주의 말씀을 전하는 자로 나누는 자로 쓰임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복음을 전하는 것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복음을 전할 때에 때론 어려움이 찾아옵니다. 복음을 증거할 때에 정말 힘들고 어려운 괴로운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납니다. 그러나 그 마음 가운데에 담대함을 가지고 정말 그 영혼을 살리는 마음으로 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해야 된다라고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을 마주할 때에 이마를 굳게 할 것이다, 금강석같이 하게 하리라 라고 하신 이유는 그들을 대면할 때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에 두려움이 찾아오지만 내가 너를 강하게 하여 담대히 하여 주의 말씀을 선포케 할 것이다 라고 에스겔 선지자에게 약속하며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전할 때에 우리가 홀로 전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담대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려워하지 마십시오. 내 생각으로 판단하여 안 될 것 같아 라고 여러분 결정짓지 마십시오. 하나님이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에 역사하실 것이고 담대하게 하실 것이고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 믿습니다. 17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세우실 때 그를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파수꾼의 역할은 잘 지키고 있다가 대적들이 쳐들어오면 빨리 사람들을 깨우고 대적이 오는 것을 그들에게 알려서 지금의 위험과 어려움을 준비할 수 있도록, 대비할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들이 바로 파수꾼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파수꾼이 이 파수꾼으로서의 역할을 하지 못하면 어떨까요?
물론 파수꾼의 역할을 하지 않았다, 졸고 있었다라고 하면 큰 책임을 져야 하겠지만, 보고 있는데, 적들이 쳐들어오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역할을 제대로 하지 않는 것 또한 굉장히 큰 잘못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이 에스겔 선지자와 같이 저와 여러분의 가정 가운데에, 우리 민족 가운데에 파수꾼으로 세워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우리의 역할을, 우리의 소임을, 우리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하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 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 그 역할 또한 잘 감당할 수 있는 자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책임을 그 파수꾼에게 돌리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어진 사명을, 소명을 감당하지 않을 때에 그 핏값을 그에게 찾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세우신 파수꾼으로서 우리의 직장과 우리의 삶과 우리의 가정 가운데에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도 잘 보존할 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을 잘 깨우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우리 주변에 있는 이들을 살릴 수 있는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받은 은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역사하시는 그 말씀을 온전히 붙들며 살아갈 때, 또한 그 말씀을 가서 증거할 때에, 파수꾼으로서의 역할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의 가정과 이 민족을 다시 회복시키시고 살리실 줄 믿습니다. 우리의 맡은 자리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이 기뻐 사용하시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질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결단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가서 주의 복음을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들이 듣든지 아니 듣든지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에게 주의 말씀 전하게 하시고, 우리 주변에 가까운 이들에게, 특별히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자녀손들에게 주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살리시고 회복시키시고 역사하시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여름 사역이 준비되어지고 있습니다. 교회학교 여름 사역과 태국 단기선교팀을 위해서 많은 사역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귀한 열매들이 맺어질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박창모 집사님께서 고관절 수술을 받게 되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그 수술이 잘 되어지게 하시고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치유하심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아버지 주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파수꾼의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경험하고 우리가 누리는 그 은혜들을 아버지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맡겨주신 영혼들에게 아버지 하나님 주의 복음을 증거하게 하여 주시고 책임 있는 그 사명을 감당하는 자로 쓰임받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자녀손들에게, 우리 가까이 있는 이들에게 주의 복음을 가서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두려워 떨지 않게 하여 주시고 담대함을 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일들이 우리 안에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여름 사역이 아버지 준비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교회학교 여름 사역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대구 단기 선교팀을 통하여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많은 사역들이 아버지 하나님 아름답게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고 주의 귀한 열매들이 맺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귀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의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아버지 우리 주변에 아버지 병약한 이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박정훈 집사님 아버지 고관절 수술을 받게 되어집니다. 주님께서 치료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골절된 부위마다 아버지 하나님 치유하여 주셔서 온전케 치료하시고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은혜들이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회복되어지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도 아버지 하나님 여러 가지 이유로 고통받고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치료하여 주시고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귀한 심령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담대히 증거하는 자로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그 은혜들을 온전히 누리게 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 담대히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복음을 전할 때에 듣든지 아니 듣든지 하나님 우리 안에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고 파수꾼으로서의 사명을 감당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맡겨주신 영혼들을 책임있게 아버지 하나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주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들어하는 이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우리 가족들에게, 가장 가까이 있는 이들에게, 우리 자녀손들에게도 담대히 주의 말씀 증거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여름 사역이 준비되어지고 있습니다. 교회학교 여름 사역 가운데, 캠프 가운데, 수련회 가운데에, 태국 단기 선교팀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성령의 기름 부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놀라운 사역들을 통하여 하나님 바라고 원하시는 생명과 구원의 귀한 열매들이 아름답게 맺혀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수고하는 이들에게 담대함을 주시고 강건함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변에 병약하여 힘들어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다. 주님 찾아가 주시고 만나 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 특별히 박정문 집사님 고관절 수술을 받습니다. 하나님 그 수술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아픈 부위마다 아버지 하나님 치료하여 주셔서 하나님 회복시키시고 치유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경험하는 귀한 시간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붙들고 나아가 기도하며 간구하는 이들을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기도 가운데 역사하신 하나님을 경험하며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주님을 온전히 경험할 수 있는 귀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